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12월 26일 토요일 최고의 날. 우리 마음의 동기를 모두 아시는 하나님. 역대상 28장. 엊그제는 쇼핑몰에서 전도를 했다. 만들어 놓은 탁상용 칼렌더와 결심문이 붙어있는 마스크는 전도용품으로 정말 완전 완전 짱이다. 거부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다 감사하다고 받는다. 내가 단골로 가는 가구점이 있는데 거기는 커튼이랑 부엌 용품을 팔고 아이들 장난감을 파는 곳이라 우리 부부의 단골 가게이다. 아마 일하는 사람이 100명은 넘을 것 같은데 거기 매니저는 아랍 사람이다. 즉슨 모슬람. 흐흐흐. 그런데 우리랑 친하니 우리가 부탁하는 것 잘 들어준다. 내가 가면 무조건 20% DC 해준다. 엊그제는 그곳에 일부러 가서리 일하는 직원들 성탄 선물로 주라고 탁상용 캘린더를 아마 200개는 준 것 같다. 직원들 다 잘 나눠주겠다고 한다. 너무 재밌지 않은가? 모슬람 사람인데 예수님 영접하는 결심문 들어있는 탁상용 칼렌더를 전체 직원들에게 선물로 준다는 것. 하나님이 그분이 쉽게 yes 하게 해주셔서 감사 감사. 어제는 아이들 놀이터를 지어준 공원에서 아이들은 성탄 축제로 완전 댄스 파티를 하고 나도 어제는 아이들과 함께 댄스를 했더니 어떤 사람들은 나를 동영상으로 찍는다. 흐흐흐. 아이들은 계속 놀고 나는 그 근처의 가게 앞에서 그냥 배회하는 청년들이 있기에 다가가서 선물이라면서 마스크도 주고 칼렌더도 주고 흐흐흐. 더 많이 못 챙겨온 것을 후회하면서 다음엔 차에 더 많이 갖고 다녀야겠다 생각하면서 집으로 돌아왔다. 마스크를 20만 장 만들었는데 단 한 명이라도 이 마스크의 결심문대로 기도하고 예수님 잘 믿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말이다. 한국에도 결심문 들어있는 마스크랑 덧신 사용해서 계속 많은 분들이 전도하고 있어서 감사. 지난번 후원금 얼마 남았냐고 하니 150만 원 남았다고 해서 얼른 300만 원을 후원금으로 보냈다. 기, 승, 전, 복음 전파. 한국이든지 케냐이든지 무조건 기, 승, 전, 복음 전파이다. 때가 가까움에 마라나타. 역대상 28장 9절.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And you, my son Solomon, acknowledge the God of your father and serve him with wholehearted devotion and with a willing mind. For the Lord searches every heart and understands every motive behind the thoughts. If you seek him, he will be found by you. But if you forsake him, he will reject you forever. 다윗이 성전을 짓기 시작할 아들 솔로몬에게 해주는 말이다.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라는 말을 영어로는 acknowledge the God of your father 이라고 나와 있다. 넌 멋있지 않은가? 자기가 믿은 하나님을 너도 인정하고 믿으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을 할 수 있는 아버지. 솔로몬도 자라면서 자기의 아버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가졌는지를 보아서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러한 아들에게 내가 알고 믿는 하나님을 너도 알고 믿기를 바란다 라고 자신있게 말하는 다윗 왕이 참 멋있게 느껴진다. 성경에서 아내를 여기저기서 많이 두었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사실 여자인 나로서는 좀 불편하게 여겨지는데 이럴 때는 되게 멋있다. 지금 묵상의 맥락엔 좀 벗어나는데 얼마 전 누가 나에게 성경 인물 중 누구를 좋아하냐고 묻기에 바울이라고 했다. 이유가 뭐냐고 또 묻기에 자기 훈련이 강한 사람이라서 라고 했다. 바울은 아내를 많이 두었단 말이 없다. 한번 하나님 믿고 난 다음에는 그야말로 얄짤이 없이 하나님만 보고 믿음의 경주를 했던 사람이 바울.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지만 왜 이 여자, 저 여자, 아내를 많이 취했을까? 하나님 한 분으로는 만족을 못했다 하는 이야기도 되는지라. 나는 다윗보다는 바울을 훨 더 좋아한다. 자, 다시 묵상의 본론으로 돌아옵니다요. 다윗은 또 아들 솔로몬에게 말한다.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영어로는 serve him with a wholehearted devotion and with a willing mind 이라고 쓰여 있으니 즉슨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다. 열심히 한다 해도 억지로 하는 그런 섬김 말고 자원하는 마음, 스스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하라는 일을 감당하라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마음의 동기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다윗은 연이어 솔로몬에게 말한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한국말로는 의도라고 나와 있고 영어로는 motive behind the thoughts 이라고 나와 있다. 즉슨 생각 뒤에 숨겨져 있는 동기라는 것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말씀은 영어로 God knows everything 인데 나는 사역을 하면서 이 말로 인하여 많은 상황에서 큰 위로를 얻고 그리고 큰 힘을 얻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동기를 알고 계시니 혹 내가 오해하는 사람도 혹 내가 오해를 받을지라도 결국 마지막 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니 하나님이 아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된다. 양심에 꺼리낌 없이 살아야 한다. 그래도 그것이 자기 의가 되는 어리석음은 없어야 한다. 그래도 양심에 꺼리낌 없이 살아가는 최선의 삶의 태도는 중요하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숨은 모든 동기를 알고 계시니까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어제는 나에 대한 관심보다는 예수님에 대한 관심, 즉슨 예수님 마음에 무엇이 가장 관심일까 생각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집중하도록 용기 주고 힘 주고 위로 주면서 하루를 다 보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저녁 시간은 노방전도로 피날리오를 장식했습니다. 할렐루야! 쓰담 쓰담. 성탄을 아주 잘 보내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남은 올해의 날들도 더더욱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 주인공 만들어드리는 삶을 살면서 잘 마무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한 말을 저도 잘 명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매사에 하나님을 찾기 원하고 하나님이 저를 버려야 할 일은 절대로 없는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 또 저는 섬겨야 할 일들이 있어서 외출을 해야 합니다. 행하는 모든 일에 지혜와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이 넘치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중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저는 묵상을 하면서 때로는 묵상의 내용과 사실 상관없이 그냥 울컥 울컥 할 때가 정말로 많아요. 그러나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제를 하고 제 묵상을 읽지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다윗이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한 말, 정말로 저는 오늘 묵상을 하면서 자신 있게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남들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얼마나 큰 기쁨인지 그런 생각이 저절로 되더라고요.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알아주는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의 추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밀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은 어려울 때 올수록 하나님하고의 밀어가 필요합니다. 용기가 꺾이고 좌절될 때일수록 더더욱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나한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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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는 음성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자신 있게 했던 그 고백, 우리들의 동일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는 솔로몬한테 말하는 거죠. 너의 아버지 하나님, 즉슨 자기 자신인 거잖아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을 네가 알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들, 가족들, 친구들, 그 누구들한테 뭐 동료들, 내가 알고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그대와 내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내가 울컥하면 따라 울컥하는 분들 많이 있다 하시더라고요. 특별히 화장하고 직장 가는 길에 울컥하면은 마스카라가 지워질까봐 제가 좀 염려가 되는데, 그래도 세상 근심 걱정, 누구 밉고 막 이래서 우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좋아서 울컥하는 울음은 너무 좋은 울음 같습니다. 울컥? 까짓 거 뭐 마스카라 좀 지워진들 다시 고치면 되니까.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크리스마스가 어제 지났지만 매일같이 우리들의 삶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명심하고 살아간다면 너무 좋겠죠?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힘 내시옵소서. God is with you. Emmanuel, God is with you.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God loves you. God loves you. Don't forget, God loves you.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한다는 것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